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에서 새롭게 공개한 시네마 카메라죠. FX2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저의 생각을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소니하고 많은 일을 하긴 하지만 시네마 쪽은 저랑 사실 뭐 일을 하진 않아서 저랑 상관없는 카메라이긴 한데, 일단 요게 조금 말이 많은 것 같아서 그냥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는 거니까 뇌피셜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주세요. 자, 일단은 스펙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어디서 많이 본 스펙이긴 해요. 많은 분들이 이 FX2를 이야기할 때 야, 이거 알파 7C2잖아. 맞아요. 제가 볼 때 알파 7C2의 많은 부분이 들어가 있는 카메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보시면 스펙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FX2 알파 7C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많은 부분이 똑같지만 다른 부분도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 FX2는 알파 7C2의 시네마 버전 맞습니다. 근데 왜 나왔냐? 이게 중요한 거죠. 일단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소니에는 FX3라고 하는 이 시네마 라인의 카메라가 있어요. 이게 FX6, FX9 이런 거와 다르게 미러리스, 일반적인 미러리스 카메라 형태의 외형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FX3가 나와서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이렇게까지 많은 펌업이 된 카메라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 있었는데 FX30이라고 해서 이게 3의 외형인데 crop body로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FX3는 뭐 요즘에는 뭐 비교했을 때 경쟁 모델이나 이런 게 몇 개 있긴 하지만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실 엄청난 카메라였거든요. 근데 30은 조금 많이 약했어요. 얘는 센서 자체가 크롭 센서 중에서도 조금 좋은 센서에 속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외형이 시네마 라인이다 보니까 이거를 사시는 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FX2는 뭐냐? 미러리스를 봤을 때 소니는 숫자가 낮아질수록 고급형이 아니라 보급형이거든요. 그래서 FX2는 FX3보다 좀 더 보급형에 해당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스펙적인 부분을 보면은 아무래도 알파 7C2랑 비슷한 게 많아요. 왜냐면 같은 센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살펴보면은 완전 동일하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손떨림 보정은 오히려 FX2가 알파 7C2보다 좀 더 약합니다. 근데 뷰파인더는 좀 더 좋아요. 액정은 동일하고 이제 내부에 냉각팬이 있고, 예, 듀얼 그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다라는 점. 근데 그거 말고는 FX3하고 비교했을 때 사실 그렇게 강점이라고 말할 것들이 별로 없다라는 거죠.
FX30이랑 비교했을 때는 풀 프레임이라는 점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고요. 소니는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FX2는 절대 막 망해야 한다, 이런 카메라는 관심도 가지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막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어요. 그걸 보면서 내 생각은 좀 다른데, 사람들은 FX3 마크2가 나왔어야 한다, 타사와 경쟁하기 위해서 좋은 성능으로 나왔어야 된다, 이런 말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에 보급형 full frame FX2 소니가 왜 출시했냐, 이게 너무 중요해요. 어떤 카메라를 시장이 필요로 하는가. 좋은 카메라가 나와야 된다라고 인터넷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좋은 카메라 그리고 좋아 보이는 카메라, 당연히 좋은 카메라가 좋아 보이는 카메라보다 비쌀 수밖에 없어요. FX3가 있는데 FX3보다 더 좋은 카메라가 더 좋은 비싼 가격으로 나오는 것과 FX3보다 좀 더 저렴한 카메라가 나오는 것과, 시장은 어떤 걸 필요로 하는가, 뭐가 더 많이 팔릴 것인가 라는 거죠. 사람들은 FX3보다 더 좋은 스펙의 카메라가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야 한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쉽냐라는 거죠. <laughs> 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FX3보다 더 좋은, 그러면 그 더 좋다라는 게 롤링 셔터도 없는 4K 120p, 4K 60p 영상을 필요로 하는 사람과 4K 30p 촬영을 만족하는 사람과 누가 더 많을까요? 4K 120p, 60p 되는 카메라로 4K 30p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럼 비싸니까 4K 120프레임이랑 4K 30프레임을 필요로 하는 사람의 비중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유튜브 봐봐요. 4K 60프레임으로 영상 만드는 사람 얼마나 있나? 현업에서 4K 60프레임 이상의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 제가 볼 때 유튜브나 이런 거 봤을 때 4K 30p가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저도 4K 30p로 영상을 만들고 있고, 4K 120p, 60p 되면 좋죠. 근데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미 쓰고 있겠죠, 그런 거. 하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4K가 뭐예요? 여전히 FHD를 훨씬 많이 쓰는데 4K 30p만으로도 만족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수일 거다라는 거고요. 너무 중요한 게 실력보다 보여지는 게 중요한 세상인 것 같아요. 비싸고 성능 좋은 카메라, 성능이 좋은 게 좋지만 그만큼 비싸잖아요. 좀 더 저렴하지만 비싸 보이는 카메라, 어떤 카메라의 수요가 더 많을까라는 생각.
비싸고 성능 좋은 카메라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저렴한데 성능 좋은 카메라를 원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러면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만드시면 되잖아요. 그런 게 나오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제가 이전에 삼양 렌즈 이야기할 때 삼양의 VAF 이 렌즈는 좋은 렌즈가 아닙니다. 시네마 렌즈인데 좋은 시네마 렌즈보다는 좋아 보이는 시네마 렌즈예요. 약간 그 삼양의 티니 렌즈들의 이제 시네마 외형을 씌운 렌즈들에 가깝다라는 거죠. 그 VAF 렌즈를 딱 봤을 때, 그래, 제가 삼양이 좋은 렌즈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지고 그러다 보면 경쟁이 안 되니까 좋아 보이는 렌즈, 이거 저는 삼양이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더 많은 것들을 이제 키워가는 거죠. FX2는 알파 7 C2하고 스펙적으로 비슷하고 동일한 센서이기 때문에 비슷한데, 얘는 어떤 차이가 있냐? 외형이 시네마 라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소니에 많은 미러리스가 있어요. 알파 1, 알파 9 엄청나죠? C2하고 판매량 보면 뭐가 많이 팔릴까요? C2가 압도적으로 많이 팔려요. 제가 생각할 때에 알파 7 C2는 처음에 알파 7C 나왔을 때 욕 많이 먹었거든요. 소니 뭐 이런 걸 만드냐? 근데 되게 잘 팔렸잖아요. C2도 엄청 잘 팔리고 있잖아요. 가성비 풀프로 되게 메리트가 있어요. 근데 얘가 약간 비중이 사진용 영상 4이신 분들한테 제가 알파 7 C2를 추천해요. 근데 여기서 FX2는요, 제가 볼 때에 C2보다 조금 더 영상 중점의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의 비율이 4, 영상이 6이라면 저는 FX2 추천할 것 같아요. 영상의 비중이 높다? 그러면 FX3 이런 거로 가겠죠. 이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영상 킹왕짱 카메라가 FX3보다 더 좋은 FX4 또는 FX3 마크2 이런 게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소니는 소니의 전체 매출을 봤을 때 현재 알파 7 C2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에 약간 그 시네마 라인 버전? 그런 F2. 여러분, 만약에 촬영 현장에 FX2를 든 촬영자와 이거와 비교되는 타사의 최신 바디들이 있어요. 그것을 사용하는 촬영자가 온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두 명이 와요. 그러면 일반인들이 볼 때 누구를 더 전문가처럼 생각할까요? 카메라의 외형을 봤을 때. 일반인들은 몰라요, 이런 거. 그냥 외형 보고 생각하는 거지. 제가 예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미팅을 딱 갔는데 저는 에이서의 노트북을 딱 펼쳤어요. 근데 그 자리에 저만 에이서고 다 맥북을 피는 거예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여기서 사진이나 이런 걸로 돈 버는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가 제일 전문가인데, 제가 제일 전문가였거든요. 저는 에이서 쓰고 제가 볼 때 비전문가인 분들은 다 맥북. 근데 이걸 딱 모양을 보면, 모습을 보면 누가 봐도 나만 비전문가고 나머지는 다 전문가처럼 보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확 들었어요. 근데 그런 게 되게 있거든요. 스튜디오들이 보면은 앞에 다 막 아이맥 켜있는데 막 윈도우 깔려 있었고, 옛날에 가보면 앞에선 맥을 쓰지만 집에 가면 저 윈도우 쓰고 있고, 이런 거 보여지는 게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약간 디자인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맥을 써야 돼 약간 이런 게 있고, 예술가는 맥을 써야 돼 약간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맥을 안 쓰는데 맥을 그냥 그런 미팅이나 이런 데서만 쓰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그 한창 그 M1 이런 거 나오면서 맥을 실제로 현업에 쓰신 분들이 많아지긴 했지만, 제가 볼 때 FX2는 그런 분들에게 전문가보다는 전문가처럼 보이고 싶은 분들에게 필요한 카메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런 게 있어요. 유튜브 시작하는데 막 전문가의 장비를 갖추고 싶어서 카메라 처음 산 게 FX3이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그렇게까지 쓸 게 아닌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소니는 그런 조금 더 그 입문자 같은, 입문자의 레벨인데 전문가의 장비처럼 보이고 싶은 카메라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메라로 FX2를 출시한 게 아닐까. 그리고 막 엄청나게 4K 120프레임, 4K 60프레임 막 동적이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적인 4K 30프레임으로 충분하게 촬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시네마 라인 카메라로 FX2를 출시한 게 아닐까. 그러면서도 알파 7 C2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부품들의 조금 더 회전을 높이는 모델이면서 시네마의 보급형 조금 더 이 문턱을 낮춘 full frame 시네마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FX2를 출시한 게 아닐까. 왜냐면 FX30 나왔지만 무조건 풀 프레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FX2가 나오지 않았나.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뭐 반박하셔도 돼요. 저는 저의 생각인 거고 반박하시는 분들 반박하시는 분들의 생각이 있는 거겠죠. 네. 얼마든지 반박을 환영합니다. 저는 그냥 제 생각은 그렇다인 거예요. FX2 욕을 많이 먹는데 이렇게 욕을 많이 먹는 걸 보면서 아, 잘 팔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소니는 욕을 많이 먹는 기종들이 아이러니하게 잘 팔리더라고요. <laughs> 신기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